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충환입니다. 지난 주일 어떠셨나요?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했지요? 그래도 하나님 편에서는요, 계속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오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봤을 것입니다. 한 번은 교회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 그 말은 저한테 큰 위로를 줬어요. 아, 보통 목회자가 이제 설교를 합니다. 설교를 하고 기대합니다. 그런데 어떤 때 보면은요, 설교하고 난 다음에 어떤 삶의 변화가 있는 건 아예 생각도 못하고 제가 무슨 설교를 했는지도 기억도 못하는 성도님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좀 서운해요. 아, 그때는 좋았다고 그러고 감동받았다고 그러고 그랬는데, 아, 그 다음에는 그러셨나요? 그러면 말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었는데 한 분이 저한테 오셨어요. 그분이 좀 이렇게 상황 파악이 좀 빠른 분이셨었어요. 목사님, 제가 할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 뭐 말씀해 보세요. 무슨 일이세요? 그랬더니 목사님, 저희 집에 콩나물 시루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 그 콩나물 시루에다가 매일 물을 주면은요, 물이 밑으로 다 빠져요. 어, 그렇죠. 콩나물 시루가요. 그런데요, 매일 이렇게 물 주는데도요, 다 빠지는데 어느 순간에 보면요, 콩나물이 이만큼 자라고요, 또 이만큼 자라고 그래요. 목사님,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잊어버리고 또 살고 잊어버리고 또 살고 그래도 다 자라요. 성도님 여러분, 지금 계속해서 예수님의 삶을 공부하면서 성공했다가 실패했다가 성공했다가 실패했다 하면서 답답해 하시더라도 그러지 마세요. 그 한 번 성공한 게, 한 번 올라간 게 계속 하늘을 향해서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두 번째 침례요한의 질문에 관한 시간은요, 특별히 그 점에 대해서 좀 볼 거예요. 우리 성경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사실 이 성경절은요, 여러 주석가들이 많이 이 주석해 놓은 그런 성경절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침례요한이 얼마나 그 위대한 사람이에요. 그는 흥해야겠고 나는 망해야겠다. 나는 그분의 신들매를 메고 푸는 일도 못한다 할 정도로 자기 자신을 낮추면서 예수님을 높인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의 그 어떤 영화로운 모습을 보지 못한 채 먼저 감옥에서 죽었잖아요. 그것도 비참한 죽음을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왠지 이 말이요, 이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지만 그냥, 그냥 읽어보면 침례요한이 좀 후반전엔 잘 안 되고, 그 다음에 침례요한보다 더 어떤 사람들이, 더 높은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 이런 문장입니다. 과연 이게 뭘까? 왜 이런 이야기 했을까? 우리가 한번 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로 십오 절에 보면요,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단서를 찾아볼 수 있는 성경절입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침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이 말을요, 이 현대인의 성경, 다시 말하면 쉽게 말을 한 것으로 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침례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하늘나라는 침략을 당하고 있다. 그리고 침략하는 사람이 그 나라를 빼앗는다. 모든 예언자들과 율법은 요한의 때까지 예언하였다. 지금 보면요, 하늘나라가요, 아주 적극적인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하늘나라가 침략을 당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하늘나라로 막 들어가는 것입니다. 요즘 그 에콰도르에서부터 시작해서 몇천 킬로를 걸어서 굉장히 많은 중국 사람들이 미국 국경까지 정말 막 침략하듯이 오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만나서 인터뷰해보면 뭐라냐면 중국이 희망이 없어서 미국으로 자유를 찾아서 꿈을 찾아서 온다 그래요. 그 사람들은 중국에서부터 새로운 희망을 찾아서 미국으로 오는데 미국 국경을 말입니다. 막 지키는데도 그 사람들이 철조망을 막 비집고 막 밀고 들어가서 군대가 가가지고 그 사람들을 막을 정도로 막 들어오는 것처럼 천국을 향해서 들어간다고 말하는 거예요. 이게 과연 무슨 말일까요? 그리고 이 앞에서 요한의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자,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요. 하늘나라에 높낮이가 있을까요?
만약에 하늘나라에 높낮이가 있다면 거긴 하늘나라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거기도 여전히 높은 사람이 있고 또 낮은 사람이 있어서 그 사이에서 일어날 수 있는 많은 갈등들이 어떻게 하늘나라를 대신하겠습니까? 여기 이 말은 이런 뜻입니다. 요한이 큰 자는요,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요한이 크다고 말하는 것은 그의 지위나 그의 어떤 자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예수님을 안 것만큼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예수님을 많이 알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요한을 보면서 예수님을 봤기 때문에 그런 요한을 받들었잖아요. 그런데 하늘나라에는요, 요한만큼, 아니 요한보다 더 많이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예수님을 알게 돼서 구원을 겪은, 구원을 안 사람이 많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생각했을 거예요. 아기 예수에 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메시아 예수를 생각했을 것이고요. 요한은 침례받는 젊은 청년 예수를 성령을 통해서 보면서 메시아 예수를 봤을 거예요. 하지만 요한은요, 실제적으로 십자가 짓는 예수님을 보지 못했어요. 요한은요, 병 고치는 많은 은사도 보았지만 마지막에 빌라도를 보고 헤롯을 보고 강렬하게 전도하는 예수님을 보지 못했어요. 요한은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못 봤고요, 승천하신 예수님을 못 봤어요. 요한은 자기의 사고와 자기의 믿음과 자기의 영적 분별력으로 아는 것만큼 알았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어때요? 요한은 어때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어때요? 그런 사람들은 더 많이 보았거든요. 그리고요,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에게 똑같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것들을 이제 역사로 쭉 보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 이상 지나오는 그 역사를 통해서 기독교가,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능력 속에서 죽음의 권세를 이겨나가는 수많은 경험들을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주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나라에는 그와 같이 아는 사람이 훨씬 더 많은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제 학생 때 얘기를 했는데, 학생 때가 조금 지났을 때 아이들을 가르치고 난 다음에 그 바로 다음에 그때 얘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제게는 아주 큰 경험이었었어요.
이제 학생이 지나고 제가 군대에 있으면서 조그만 교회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친구가 그 교회를 맡아서 섬기다가 사정이 있어서 못 나온다고 현역으로 있는 저한테 갑자기 그 교회를 떠넘기는 바람에, 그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제가 거기 가서 이제 저녁에 또 시간 되는 예배 시간에 늘 가서 설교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무슨 설교를 했냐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십니다 하는 그런 설교를 했어요. 그리고는 제가 집으로 왔어요. 그런데요, 내가 그동안 교회 좀 나와달라고 나와달라고 부탁하는 분이 마침 그 설교 듣는 날 왔어요. 그런데 그분이 저녁에는 교회를 나오지만 다른 날은 교회를 안 나와요. 아, 그런데 이분이 낮에 교회를 나온 거예요. 깜짝 놀라가지고 너무 반가워서 인사를 했어요. 아이고, 오셨냐고. 그분이 왜 오셨는지 아세요? 예? 왜 오셨을 것 같아요? 그분이요, 저녁에 와서 설교를 들었는데 기도하면 된다 그랬다고 그랬는데, 그때가 지금서부터요, 한 사십오 년 전이거든요. 대한민국에 의료보험이 없을 때예요. 갑자기 아이가 막 아프다고 그러는 거예요. 어, 어디가 아프냐니까 말도 안 하고 무조건 아프다고 그러는 거예요. 병원 가려니까 가난하고 돈도 없고 걱정에 걱정을 하다가 갑자기 그 저녁 예배 시간에 기도하면 난다는 소리를 듣고요. 그분이 아이를 붙잡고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제가 돈도 없고 보험도 없고 도와주시라고, 우리 아이 좀 낫게 해달라고. 근데 기도를 하다 보니까 아이가 잠이 들었더래요. 그래갖고 이제 깨지 않게 가만히 있더니 일어나더니 너 안 아프냐 그랬더니 엄마 다 나았어 그러더래요. 그러면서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사실 전도사도 아닌데 그때 사람들이 저를 전도사라고 불렀어요. 전도사님이 기도하라 그래서 제가 그냥 했더니 아이가 나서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내가 주님께로 가야겠다 해서 왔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사실 이 이야기는요, 그 사람에게도 그 사람에게지만 저한테 아주 큰 감동을 줬어요. 나처럼 아무것도 모르고 친구가 갑자기 맡으라 그래서 맡아가지고 간 교회에서 뭔 소리인지도 모르고 제가 뭐라고 했겠어요. 그런데도 그런 것까지라도 이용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는 하나님을 제가 봤거든요. 그러면서 저는 하나님 앞에 또 나갈 수 있었어요. 제가 하나님을 조금 더 안 것이지요.
하늘나라는요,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이 침례 요한보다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달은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말하는 성경절은요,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 중에 누구가 되기를 바래서 그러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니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잘 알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아직도 손을 벌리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